안녕하세요, 코비진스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아디다스 POD S 3.1이라는 그런 아주 생소한 모델명의 제품인데요.
Tell me if this let's go. Blow the smoke right through the window, 'cause this is all we know. Guess this is all we know.
이 녀석입니다. 일단 디자인에서 보면 알 수 있듯 되게 눈여겨볼 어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따 잠시 후에 제가 좀 지적해 드리도록 하겠고, 2018년 올해도 역시 아디다스가 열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냥 딱 봐도 멋지고 한번 신어보고 싶은 그런 충동을 일으키게 하는 그런 제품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POD도 그런 제품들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일단 자세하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디다스 POD S 3.1이라는 제품 자세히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박스 name tag POD S 3.1 265 사이즈로 선택을 했습니다. 제품 한번 볼까요? 자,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아주 슬림하고 upper 쪽이 슬림한 그런 실루엣을 가지고 있죠. 일단 디자인 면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중창이죠. midsole 부분인데 가운데가 잘라져 있어요. 이게 또 어떤 그 착화감과 cushioning을 전해줄지가 또 기대되네요. toe box의 실루엣은 매우 늘씬하고요. 높이가 낮습니다. Adaptive knit 재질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기존의 프라임 니트보다는 살짝 탄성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끈 부분, 끈을 집어넣는 부분인데 일반적인 운동화와는 다르게 그 테이프처럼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옷에 보통 이런 그 구조물들이 쓰이는데 운동화에는 잘 쓰이지 않는 그런 재질이에요. 그리고 역시 끈은 있지만 일체형으로 혀와 body가 일체형이라 아주 평균 이상의 피팅감을 제공해 줄 것 같고, heel cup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이게 뒤꿈치를 어느 정도 지지를 해줄지가 조금 의문스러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Midsole 한번 보시죠. 앞쪽은 EVA 재질, 전형적인 EVA 재질의 midsole이고, 뒤쪽이 부스트 폼입니다. 상당히 대용량의 울트라 부스트의 부스트 폼과 거의 동일한 것 같아요. 두께나 어떤 밀도가, 그 다음에 특이하게 퓨리처럼 중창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잡아주는 게 관건이거든요. 퓨리는 카본 재질이 쓰였는데 이 아디다스 POD는 TPU 재질, TPU midfoot bridge라는 아디다스에서 설명하는 그런 재질이 사용되었습니다. 아무튼 안정성이나 지지력 부분에 있어서는 나름대로 기능적인 부분을 수행한다고 하니까요. 이거는 착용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일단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고 했을 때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디다스 측에서는 1990년대 어떤 테크놀로지를 실행하였다고 하는데, 저는 90년대급 디자인이 아니라 지금 처음 나왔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의 세련되고 멋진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아무튼 아디다스 POD 이 제품 한번 신어보고 여러분들께 그 느낌 전해드릴게요. 아디다스 POD를 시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에서 내려다본 느낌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렇습니다. 자, 신었습니다. 와우. 일단 발을 집어넣었을 때 느낌 너무 좋아요. NMD보다는 살짝 슬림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역시 양말처럼 이렇게 슥슥 잘 튀어나오고 신축성도 어느 정도 있고요. 사이즈는 역시 제가 예상했던 대로 5mm up을 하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정 사이즈로 가면 발가락 쪽이 좀 튀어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일어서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이게 부스트 폼이 전체적으로 쓰인 신발만 신어봤는데 이게 앞쪽은 일반적인 EVA 폼이고 뒤에는 지금 부스트가 달렸거든요. 부스트 폼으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이게 약간 재밌네요. 느낌이 새로워요. 기존에 신었던 아디다스 제품들과는 약간 다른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이렇게 잠깐 신어봐서 <clears throat> 정확한 걸 전달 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느껴지는 거는 뒤쪽, 뒤꿈치에 전해지는 어떤 cushioning은 정말 풍성하다. 역시 부스트 폼의 어떤 그런 위력을 실감하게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궁금했던 이 가운데가 갈라진 마치 퓨리 같은 그런 느낌의 이 midsole이 어떤 감을 전해줄까가 좀 궁금했었는데 특별하게 어떤 이질감이 들진 않네요. 그리고 아까 우려했던 그 힐 컵, 그 부분은 분명히 좀 약간 이슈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발목을 딱 지지해주는 그런 건 확실히 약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운동용으로 사용하기는 조금 아쉽지 않을까 싶네요. 일상화라든가 패션화로만 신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편하고 더 이상 어떤 걸 지적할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거울에 비춰본 이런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앞코 모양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주 괜찮아요. 멋져요. 다른 컬러도 있는 것 같은데 아마 아디다스에서도 계속 신상 컬러를 좀 내놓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거 다 떠나서 너무 편하네요. 역시 부스트 폼이 뒤쪽에 엄청 들어가 있어서 아주 발을 감싸주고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어떤 그런 cushioning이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디다스 POD 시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와우, 너무 편한데요? 너무 좋은데 이거?
아디다스 POD라는 제품, 보셨듯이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 많은 그런 운동화인 것 같은데요. 신상이기도 하고 부스트 폼이 들어간 어떤 부분이랄지 전체적인 어떤 착화감, 느낌, 디자인의 포인트 등등 되게 설명할 부분도 많고 매력적인 어떤 지점들이 많은 그런 운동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루핏에서 협찬해준 제품이고요. 코비진스 할인 쿠폰을 입력해서 구매를 하시면 혜택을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디다스 POD S3.1이라는 그런 멋진 제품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도 멋진 영상들 준비 중이니 코비진스 채널 꼭 구독과 알림 버튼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코비진스였습니다. 안녕!